안녕하세요. 골프클럽H 김운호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드라이버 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는데요. 드라이버 치실 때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뒤에서 미리 풀고 올려치질 못하셔서 자꾸 티를 때리시게 되는 거죠. 티를 때리셔서 뭐 하이볼이 나오거나 엎어 맞거나 뭐 깎아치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는데, 자, 드라이버의 최저점의 포인트를 오른발 뒤로 한번 빼보는 겁니다. 오른발 앞에 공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뒤에서 한번 먼저 풀어보는 거죠. 여기서. 자, 이렇게 풀게 되면 계속 내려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자, 바닥에서 다시 올라오면서 공을 치실 수가 있겠죠. 자, 항상 공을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오른발 앞에 있는 가상의 공을 하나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자, 오른발 앞에 있는 공을 치신다 생각하시고 뒤에서 미리 풀어보는 거죠. 네. 항상 연습 스윙도 진짜 공보다 오른발 앞에 있는 가짜 공, 진짜 공보다 오른발 앞에 있는 가짜 공을 치신다는 생각으로 한번 드라이버 샷을 해보세요.